이게 위조병 걸린 가지인데, 지난번에 이거 과산화수소 그것을 물 한 말에 백 밀리리터를 타서, 아니 이백 밀리리터를 타서 줬었거든요. 두 번 줬었는데 백 밀리리터 타서 한 번 주고 이백 밀리리터 타서 한 번 주고, 그런데 결국에는 죽고 마네요. 이 뽑아서 한번 잘라 봐야겠어요. 도관을 확인하기 위해서 잘라 봅니다. 예, 가지를 방금 뽑았는데, 예, 뿌리는 이상이 없어요. 근데 뭐가 문제냐면, 예, 여기, 여기 줄기를 잘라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잠시 후에 잘라 보겠습니다. 예, 방금 칼로는 안 잘라져서 저 톱으로 잘랐어요. 톱으로. 이 칼로는 도저히 잘라지들 않네요. 이게 뭐 완전히 목질화가 돼서 굳어가지고 칼로는 안 돼서 톱으로 잘랐는데, 여기 보면은 이, 나, 이 나무 전체가 빙 둘러서 껍닥, 껍닥 빼고 색이 다 변해버렸죠. 약갈색, 흑갈색으로 이렇게 변해 있고, 가운데, 한 가운데가 도관입니다. 이 도관은 아직 막히든 안 했는데 보니까 녹색이잖아요. 원래 저 회색이랍니다. 회백색이어야 되는데 녹색으로 변해 있어요. 이게 이제 더 오래 진행이 되면은 갈색으로 변할 거예요. 이렇게 흑갈색으로 변해 버리거든요. 이게 아직 조금 시일이 못, 어, 더 걸려야 갈색으로 변하는데 아직 안 변했어요. 하지만, 에, 나무 전부 그 육질은 다 갈색, 흑갈색으로 변해 있고, 껍데기만 이, 희, 이 녹색, 그걸 희록, 희록색이라고 그러는데, 예, 흰색과 녹색이 섞여서 껍데기 본연의 음, 색을 나타내고 있고, 나머지는 다 변색되어 있습니다. 예, 도관 자체가 아, 아직은 갈색은 아니지만은 예, 청록색으로 완전히 바뀌어 있어요. 저게 흰색이야거든요. 예, 회색 또는 흰색으로 되어 있는 건데 이렇게 녹색으로 변해 있어요. 이게 이제 흑갈색으로 변할 거예요. 날짜가 더 걸리면. 이 밑둥을 이렇게 잘라 봤어요. 예, 두 도막, 세 토막을 냈어요. 예, 부위를 검사해야 하기 때문에 이거 바로 지제부죠. 이 지제부 부분을 잘라 봤어요. 처음에는 그 윗부분을 잘랐는데 이렇게 나중에 다시 지제부를 잘라서 확인한 거예요. 예, 이것이 위조병입니다. 아, 먼저 한쪽 가지가, 이게 가지가 이렇게 두 개인데 이 작은 가지가 먼저 시들었어요. 시들기 시작해가지고 죽기 시작하면서 어, 이 작은 가지가 거의 다 죽을 무렵에 이쪽 큰 가지도 시들면서 이제 이렇게 죽은 거예요. 예, 처음 시들기 시작하기 해서 일주일, 보통 오 일에서 일주일 걸려요. 빠르면 삼, 오 일에서도 죽는데 좀 오래 걸렸어요. 그 과산화수소를 두 번 관주하는 바람에 좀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